자, 함수 fx가 다음이고요. 이것을 만족시킬 때 함수 fx를 구하시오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fx를 구하려면은 다음 부정적분을 진행하시면 된다라는 건데 코사인 세제곱 x를 어떻게 적분할 거냐라는 거예요. 근데 코사인 세제곱 x라는 놈이 결국은 코사인 x가 3개 곱해져 있는 거고 그거는 2개 곱하고 하나 더 곱하고 이렇게 보셔도 된다라는 거죠. 근데 여기서 코사인 제곱 x는 1 마이너스 사인 제곱 x로 고칠 수가 있어요. 그러고 나서 다시 보시면은 식의 일부를 미분한 게 곱해져 있네? 아, 이거 치환적분하면 되겠구나 하실 수 있어야 되겠고요. sin x를 t로 치환을 합니다. 그리고 미분하면은 코사인 x dx는 dt가 되겠죠. 자, 그래서 1 마이너스 t제곱 그리고 코사인 x dx를 dt로 코사인 x dx를 dt로 바꾸어주고 적분하시게 되면은 이렇게 되겠죠. 적분상수 c 붙여주시고 근데 t가 원래 뭐였었느냐? sin x였었다. 그래서 sin x 마이너스 3분의 1 sin 세제곱 x 플러스 c가 됩니다. 얘가 fx인 거죠. 자, 근데 f 2분의 파이가 3분의 5라고 주어졌어요. x에다가 2분의 파이 넣으면은 1이고요. 1 세제곱이니까 1 곱하기 해서 3분의 1 플러스 c. 근데 얘가 3분의 5. 근데 얘가 3분의 2. 그러니까 c가 1이죠. C가 1입니다. 그러면 fx가 적분상수 c까지 구해지면서 완성이 되겠습니다.